안녕하세요. 교과서 논문에 근거하여 올바른 건강 지식을 전달해드리는 재활백서입니다. 오늘은 여러 논문에서 소개되는 전거근 운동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거근 운동 중 가장 클래식하고 논문에서 가장 많이 언급되는 운동은 바로 푸시업 플러스입니다. 이 운동은 다른 운동들과 비교했을 때 전거근의 평균적인 활성도가 높으며 전거근 대비 상부 승모근의 활성 비율도 낮아서 전거근 훈련에 적합한 운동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이천칠 년 American Journal of Sports Medicine에 실린 어깨 주변 재활 운동 논문에서는 전거근 재활 운동으로 적합한 것은 푸시업 플러스밖에 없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푸시업 플러스는 다양한 방법으로 시행할 수 있습니다. 바닥에서 하는 기본 푸시업 플러스 외에 벽에서 하거나 팔꿈치나 무릎을 대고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전거근 활성도는 벽에서 할 때가 제일 낮고 팔꿈치, 무릎, 그리고 기본 푸시업 플러스 순으로 높아지며 상부 승모근의 활성 비율은 벽에서 할 때 제일 높아집니다. 참고로 벽에서 푸시업을 하는 경우는 오히려 상부 승모근이 전거근 활성도의 두 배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전거근을 타겟으로 한다면 벽 푸시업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클래식한 운동답게 전거근의 활성도를 더 높여보고자 하는 여러 연구가 진행되었습니다. 불안전한 지면에서 운동 시행 시 전거근의 활성도가 높아지지 않을까 기대했으나 실제로는 활성도는 비슷했으며 오히려 상부 승모근의 활성도가 올라갔습니다. 손의 너비는 어깨 너비로 시행하는 것이 하부 승모근의 활성도를 높여주었고 어깨 각도는 구십 도보다 백십에서 백이십 도로, 또한 어깨를 외전했을 때 전거근의 활성도가 높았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운동은 월 슬라이드 운동입니다. 이천육 년 Journal of Orthopedic and Sports Physical Therapy에 실린 연구에서는 월 슬라이드 운동과 푸시업 플러스, 어깨 외전 운동을 비교하였습니다. 전거근의 활성도만 비교했을 때는 외전 운동과 월 슬라이드 운동이 푸시업 플러스에 비해 약간 높았지만 외전 운동과 월 슬라이드 운동은 푸시업 플러스에 비해 상부 승모근의 활성도가 높은 경향을 보였습니다. 그래프로 좀 더 보시면 외전 운동과 월 슬라이드 운동은 각도가 올라감에 따라 전거근 활성도가 더 높아지는 경향을 보였으며 상부 승모근 활성도는 월 슬라이드 운동 시 높아졌고 하부 승모근 활성도는 외전 운동에서 더 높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운동은 dynamic hug 운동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도 American Journal of Sports Medicine에 실린 연구에서 전거근 운동으로 소개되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상부 승모근과 전거근 사이의 활성비가 이십 퍼센트 이하이고 dynamic hug plus 운동으로 진행 시 육 퍼센트 정도로 푸시업 플러스와 거의 비슷한 활성비를 보였으며 전거근 자체의 활성도도 다른 운동들과 비슷한 수준을 보였습니다. 이외에도 전거근 운동으로 diagonal 운동, 전거근 펀치 운동, lawnmower 운동 등 다양한 운동들이 있으나 관련 연구가 많지 않아 여기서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거근은 날개뼈의 외회전, 후방경사를 만들고 상하부 승모근과 더불어 날개뼈의 상방회전을 만들어주는 근육으로 날개뼈의 안정성에 매우 중요한 근육입니다. 여러 연구들을 통해 어깨 충돌 증후군에서 날개뼈 상방회전 시 상부 승모근이 전거근에 비해 과활성화된다는 사실이 알려졌고 이러한 점을 교정해주는 것이 어깨 충돌 증후군의 치료에 도움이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전거근 운동의 선택 시 전거근 활성도만 따지기보다는 상부 승모근의 활성도는 낮으면서 전거근의 활성도가 높은 운동을 선택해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재활 초기에는 상부 승모근의 개입을 최소화하면서 전거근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푸시업 플러스가 선호될 수 있겠고 전거근 활성도가 어느 정도 올라간다면 열린 사슬 운동인 dynamic hug 운동과 더불어 날개뼈의 상방 회전 시 전거근의 활성도를 올려주기 위해 상부 승모근의 과긴장에 유의하면서 월 슬라이드나 외전 운동을 시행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상 당신의 건강에 올바른 지식을 더하는 재활백서였습니다. 영상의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